마스카라 오천 원.
우리 막둥이는 뭘 파나?
옷이랑 신발.
아, 아. 얘는 이것도 있네. 많이 있네, 살만한 거.
네?
다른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 같아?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 같아? 어? 어?
<laughs>
왜?
원래 언니 같았는데
거봐, 내 머리 안 자른댔잖아.
남자 같아요. 남자 같아요.
아니, 우리 집 고양이도 나를 보니까 피하더라고. 아무튼 이따 올게.
네.
음.
힘내세요. 힘내세요. 어머, 어떡해. 머리 하나로 저렇게 사람이 달라지다니. 말투도 진짜 변한 것 같아요.